안녕하세요. 독해와 논리를 가르치는 이해황입니다. A인 한 B 기호화와 관련해서는 수능 수험생들뿐만 아니라 PSAT LEET 수험생분들도 많이들 헷갈려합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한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해요. A인 한 B는 A면 B와 뜻이 같고 따라서 A 화살표 B로 나타냅니다. A가 충분 조건, B가 필요 조건. 제가 이 내용을 교재뿐만 아니라 필요 조건, 충분 조건을 설명하는 영상에서도 몇 차례 언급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. 자신의 언어 감각에 비추어 봤을 때 제 설명이 틀린 것 같다는 거죠. 이러한 이의 제기는 크게 둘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첫 번째, A인 한 B는 A가 아니면 B가 아니다라는 뜻이므로 이렇게 기호화가 된다. 어, 두 번째, A인 한 B는 A면 B도 맞고 A가 아니면 B가 아니다도 맞다. 즉 A와 B는 서로 필요 충분 조건으로 기호화가 된다. 자, 여러분의 언어 감각은 어떤가요? 일, 이, 삼 번 중에 무엇이 A인 한 B를 가장 잘 표상하는 걸까요? 다행히 이와 관련해서 참고할 만한 논문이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에 나온 조건 표현 는 한에 대한 연구. 이 논문을 보면 표준국어 대사전의 뜻풀이에 대해서 어, 조건을 뜻하는 말이라고 나오거든요. 이때의 한은 음연과 바꿔 썼을 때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하나 의미 전달에 영향을 줄 만큼은 아니며 명백히 조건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음연과 대치, 바꿔 쓰는 게 가능하다. 즉 여기서 정답은 일 번이라는 거죠. 참고로 논문 뒤에 이런 얘기도 나와요. A인 한은 A가 아니면 B가 아니다 라는 식으로 해석되지는 않는다. 어? 이 번은 아니고 이 번이 아니면 당연히 삼 번도 아니죠. 일 번이 표준적인 해석이라고요. 그리고 언어적 표현에 그 누구보다도 민감하고 날카롭게 반응하시는 수능 PSAT LEET 출제자 분들도 한을 이런 식으로 씁니다. 대표적인 예를 보여드릴게요. 이천십일 학년도 리트 추리논증 십구 번 첫 번째 문장에 대해서 이 말은 하고 두 번째 문장에서 이런 뜻이다 라고 풀어줘요. 근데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차이가 없는 한 개인들을 똑같이 대우해야 한다 라고 써있는데 이것의 뜻이 뭐라고요? 차이가 없다면 똑같이 대우해야 된다, 차별하면 안 된다. 그리고 이러한 해석이 맞는지 우리 뒷문장 뜻풀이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 말은 차별 대우를 정당화하는 차이가 있어야만, 이 만 기호화에 대해서도 제가 다룬 적 있죠. 그러니까 차이가 없다면 개인들을 차별 대우할 수 없다 라는 뜻이므로 똑같이 not 차이면 not 차별로 기호화가 됩니다. 그래서 앞에 거랑 기호화가 똑같죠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첫 번째 문장에 뜻풀이를 해주는 문장이니까 논리적으로 보면 동일할 수밖에 없더라. 자, 최근 사례 볼까요? 이천이십사 학년도 리트 추리논증 이십일 번인데 뭐 어쩌고 저쩌고 목적에 기여한다면 이거를 훌륭하게 만든다. 이 표현을 뒤에서 paraphrasing 합니다. 목적에 기여하는 한 훌륭하게 만든다. 이때의 한은 무엇을 paraphrasing 한 거예요? 어, 요 면이요, 면, 다면. 한이 뭐뭐한 다면과 뜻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예요. 자, 보다시피 출제자들도 A인 한 B를 일 번으로 해석하여 쓰고 있습니다. 이게 표준국어 대사전의 뜻풀이와도 일치하고 이 국어 논문의 해석과도 일치하고 수험적으로 봤을 때 기출 사례와도 잘 부합해요. 일 번으로 해석하는 것이 우리 언어 공동체의 표준적 해석이다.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A인 한 B를 이나 삼으로 헷갈렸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이번 기회에 아, 이건 일 번 뜻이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돼요. 나의 언어 감각이 그동안 좀 오염되어 있었구나 하고 요 사례를 교정하고 넘어가면 됩니다. 이건 논리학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언어 공동체가 한을 어떻게 쓰는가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어디에 이의 제기할 곳이 없어요. 자, 혹시라도 제 교재를 안 보고 단편적으로 이 영상만을 통해서 한 기호화에 대해서 이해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또 덧붙이자면, A나 B는 일상어에서 또 추가적인 맥락이 주어진다면 삼 번과 같이 해석될 수도 있어요. 그것은 A이면 B도 마찬가지죠. 이러한 예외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티 삼십삼 일상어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, 그냥 순수하게 A나 B의 축자적인 의미, 문자 그대로의 논리적 의미는 뭐냐? 아, 그것은 A 화살표 B라는 겁니다. 이게 기본 해석이에요. 그리고 요 한한다는 제가 책에서는 다루는데 뭐 헷갈려하는 분들이 없어서 여기서 짧게만 소개하자면, A는 B의 한한다도 역시 일 번으로 해석됩니다. B가 아니면 A일 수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 일로 기호하는 것이 맞습니다. 역시 이건 뭐 논리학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언어 감각에 대한 거니까 이걸 몰랐거나 헷갈린다면 그냥 일로 받아들이고 넘어가면 돼요.